이거는 안 알릴 수 없겠다. 뭐 언론이 어떻게 쓰던 간에 이 사건이 다시 깊게 파보니까 제2의 프로듀스 조작 사건이다. 그걸 보고 제가 또 너무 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민경욱 측이 이 이성 실종 상태를 넘어서 양심이 실종돼 있다. 그 민경욱 측 제가 괴담 세력이라고 불렀는데 괴담 세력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떨어져서 언론에서 안 다루더라고요. 나 이걸 안 다루지도 않는 거를 내가 또 한마디 하면 또 이걸 또 언론에서 쓰게 되고 하니까 오히려 도와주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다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은 이 사건이 다시 깊게 파보니까 제2의 프로듀스 조작 사건이다. 제 기자회견을 보고 새로운 제보가 들어왔어요. 한 시민이 본인이 민경욱 측 공식을 꼼꼼하게 다 보고 자기가 다 숫자를 일일이 대입해봤다. 이 숫자 작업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분 한 3박 4일 세신 것 같은데 전부 다 대입해 보니까 민경욱 공식을 적용하니까 팔로우 더 파티가 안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걸 보고 제가 또 너무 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민경욱 측이 이 이성 실종 상태를 넘어서 양심이 실종돼 있다. 이 공식이 어려우니까요. 자, 결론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팔로우 더 파티 결론을 정해놓고 이 문자가 나오게끔 이걸 다 조작했다는 겁니다. 프로듀스 101 사건이 뭡니까? 그 최종 뽑히는 사람 정해놓고 과정을 다 변조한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팔로우 더 파티 딱 정해놓고 과정을 다 변조한 겁니다. 수학적으로. 이 몇 단계, 두 단계를 거칩니다. 알파벳이잖아요. 알파벳을 어떻게 도출하냐? 원래는 숫자로 알파벳을 바꿉니다. 어떻게 바꾸냐? 컴퓨터 통신은 다 숫자로만 되기 때문에 그 알파벳은 숫자로 바뀝니다. 그게 아스키 코드라는 거예요. 그럼 알파벳에 해당하는 아스키 코드 값이 얼마냐? 한 100 언저리 값 됩니다. 100보다 작은 90 몇부터 100 뭐 이렇게 10, 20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100 언저리 숫자가 나와야 알파벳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100 언저리 숫자를 어떻게 구하냐? 이것도 그냥 제가 전제를 할게요. 선거구에 1번부터 253번까지 번호가 붙어 있어요. 253개 지역 선거구에. 거기 7개 선거구를 한 그룹으로 묶어요.
그래서 7개를 묶으면은 그 값이 924도 나오고 1247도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1230도 나오고 662도 나오고, 그죠? 7개 숫자 중에 뭐 100짜리도 있고 200짜리도 있고 10짜리도 있고, 그러니까 7개를 묶으면 이 합이 나오는데, 이걸 아스키 코드 값으로 변환하려면 100 언저리 숫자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924를 100에 가까운 숫자로 바꾸는 조작을 합니다. 숫자 계산을 합니다. 그럼 924를 100 근처로 바꾸려면 뭐로 나눠야 되겠죠? 그럼 924는 9하고 10으로 나누면 100 근처의 숫자로 바뀝니다. 그죠? 924를 9로 나누면, 10으로 나누면 9점 몇이잖아요. 90 몇이잖아요. 924를 10으로 나누면 924니, 92.4니까 9로 나누면 100보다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이 값이 92에서 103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숫자로 바꿔서 이거를 문자로 변환한 표가 내가 중간 단계 좀 뛰어넘었어요. 복잡해서. 이렇게 알파벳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뭘 조작했냐? 그럼 다른 숫자도 다 100에 가깝게 100보다 작은 가장 가까운 수, 100보다 큰 가장 가까운 수로 바꾸게끔 나누는 숫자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까 924는 10하고 9로 나눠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퀴즈를 내볼게요. 1247을 100에 가까운 숫자로 바꾸려면 뭐로 나눠야 되겠어요? 참 내가 이런 설명을 하고 있어야 나 한심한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1247을 100에 가까운 숫자로 바꾸면 똑같아. 12하고 13으로 나누면 돼. 그죠? 왜냐면 924는 9하고 10으로 나눴으니까. 그러면 662를 100에 가까운 숫자로 바꾸려면 뭘로 나누면 되겠어요? 6하고 7로 나누면 돼. 1230. 다 끄덕끄덕하네. 다 똑똑하셔가지고. 1230을 100에 가까운 숫자로 두 개로 바꾸려면 12하고 13 나누면 되잖아요. 그럼 이 공식대로 했냐? 봐요. 1247을 100에 가까운 수로 바꾸려면 아까 12하고 13 나눠야 되잖아요. 그러면 팔로우 더 파티가 안 만들어지거든. 그러니까 12하고 11로 나눈 거야. 12하고 13으로 나눈 게 아니고. 그리고 662를 100에 가까운 숫자로 바꾸려면은 6하고 7로 나눠야 되잖아요. 그럼 팔로우 더 파티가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6하고 5로 나눈 거예요. 이래서 팔로우 더 파티 중에 4개 단어만 자기 공식대로 나누고 다른 거는 다 자기 공식하고 다른 숫자로 바꿔치기 한 거예요. 변조를 한 겁니다. 아무튼 이 자리를 빌어서 이걸 알려주신 그 양심적인 시민, 며칠 밤을 새신 이거 계산한다고 감사하고, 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우리 시민사회에 양심 지수가 올라간다고 봅니다.
근데 참 민경욱 측이 정말 괘씸한 거는 이거 그렇다고 쳐. 근데 팔로우 더 파티가 또 중국 해커 개입으로 넘어가잖아요. 이게 중국 공산당을 따르자는 것이다. 한 번 더 비약을 하죠. 그래서 중국 공산당을 따르자, 이거 해킹한 것도 아니고 그냥 숫자, 지역구 숫자 장난친 건데 이걸 다시 중국 해커가 개입을 했다. 이렇게 또 한 번 또 비약을 한 거예요. 왜 이런 비약을 했겠어요? 우리 사회에 지금 중국 반대하는 정서가 많이 퍼져 있거든요. 사람들을 선동하려면 이번 총선 개입 문제를 중국이랑 연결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악의적으로 억지로 끌고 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분탕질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저쪽 이슈가 또 돼서 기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안 하려고 하다가 이건 정말 정도가 너무 심하다. 이제는 좀 사과하세요. 정리를 합시다. 그리고 조용히 뭐 다른 이슈도 많은데 그 다른 이슈에 대해서는 우리 당이 입장을 낸 거고.